화해 개발팀은 우리가 기술적으로 해결해 나가야 하는 일들의 필요성과 이유를 이해하고 각자 가진 경험을 이야기 나누면서 함께 그러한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는 것에 대한 가치에 공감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팀입니다. 안녕하세요. 화해의 기술을 책임지고 건강한 개발 문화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CTO 이재광입니다. 화해는 20, 30대 여성 절반 이상을 회원으로 보유하고 앱 다운로드 수 900만 이상, MAU 130만의 서비스입니다. 화해가 제공하는 주요 서비스와 기능으로는 성분 정보, 리뷰 정보, 랭킹, 쇼핑, 이벤트, 뷰티홈과 같은 다양한 서비스들이 있으며 업계 최대 500만 건 이상의 리뷰 데이터와 17만 건 이상의 제품 정보를 기반으로 화장품 시장의 정보 비대칭 문제를 해결한다 라는 미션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화해 개발팀은 개발팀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개발자스러운 업무 처리 과정을 통해 기술적 문제 해결을 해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대표적으로 engineering backlog를 통한 모든 요청사항들에 대한 가시화와 공동 논의를 통한 솔루션 도출 과정은 화해 engineering culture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러한 공동 논의 과정들이 보다 효과적이고 건강하게 지속될 수 있도록 만드는 code review, meetup, 회고, daily stand-up, 우선순위 회의와 같은 이벤트들에서 신뢰 높은 동료들과 함께 보낼 수 있는 많은 성장의 시간들은 화해 개발팀이 제공하는 최고의 복지 중 하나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외에도 매일매일 출근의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자율 출퇴근제, 스스로의 합리적인 판단하에 무제한 사용 가능한 무제한 휴가제, 식비, 간식비 등에 대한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한 무제한 식비 지원제도 등은 불필요한 설명일 것 같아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화해 개발팀의 금요일은 이러한 문화들을 구성하는 시간들로 하루가 구성되어 있다는 것이 화해 개발팀이 추구하고 있는 방향성을 잘 표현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화해 개발팀의 일하는 방식을 간략히 소개해드리면 밴드라고 불리우는 cross-functional 팀 조직 구조로 다양한 직군들이 모여 화해 서비스의 새로운 사용자 경험과 가치를 발굴해 나가는 일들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해 서비스와 관련된 요청사항들을 IT 서비스 데스크 방식을 통해 통합관리 가시화하여 이에 대한 요청사항들을 각 팀의 backlog로 전달하고 각 팀은 이러한 backlog의 우선순위를 판단하여 근본 원인 해결을 위한 기술적 해결 방향들을 찾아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화해 개발팀은 기술적 해결이 필요한 요청사항들을 분석, 솔루션 도출 과정을 함께 경험하면서 동반 성장해 나가는 중입니다. 빠른 성장을 해나가는 스타트업들이 경험하는 것처럼 화해에도 기술 부채가 쌓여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화해 개발팀은 이러한 기술 부채의 해결뿐만 아니라 이러한 기술 부채 해결의 과정까지도 건강하게 지속될 수 있도록 이러한 문화와 일하는 방식에도 목표를 설정하고 있습니다. 화해 개발팀의 플랫폼별 주요 사용 기술을 한 가지씩만 소개해드리자면 안드로이드는 Kotlin, iOS는 Swift, frontend는 React 기반, backend는 Python Django 기반으로 기술 개발을 해나가는 중입니다. 현재 전체 플랫폼의 포지션을 열어놓고 공격적인 채용을 진행하고 있는 시기인 만큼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개발자분들의 많은 참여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